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바이크 타는 부부라이더입니다. 오늘은 캬브 세팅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저희 바이크 사부님이 세 분이 계시는데 어, 세 분 중에 한 분께서 이 카브레터를 새 거로 바꿨는데 어, 말발굽 소리는 원래도 잘 나는 차량이었어요. 어, 거진 잘 나긴 한데 이 주행할 때 이 캬브에서 재채기를 하더라고요. 흔히 말해서 이 개찡, 가스폭발, 이 가스폭발이 일어나서 이 주행이 많이 안 좋, 안 좋아졌어요, 바이크가. 그래가지고 이 주행이 안 좋은 거를 잡고 말발굽 소리도 조금 더 잘 내게끔 이제 세팅하는 장면을 제가 한번 담아봤습니다. 그럼 카브레터 새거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커버를 뜯어내고 있습니다. 이 커버를 딱 벗겨보면 와, 새 캬브죠? 어, 카브레터 새 거가 들어있습니다. 참고로 제 세팅은 이미 끝냈습니다. 이 슬로우 제트과 메인 제트의 사이즈 같은 경우는요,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. 이 바이크마다 다 틀리게 들어갑니다. 어떤 배기냐 어떤 흡기냐에 따라서도 다 틀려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사이즈가 뭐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. 그럼 새 카브를 좀 더 가까이서 봐볼게요. 야, 진짜 깨끗하네요. 역시 새거. 그럼 이 새거의 가스폭발 개찡 어떤 문제인지 한번 영상으로 봐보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이 엑셀을 당길 때 푸드득 푸드득 소리가 나고 심할 때는 가스 폭발이 크게 일어나서 캬브가 빠지는 현상이 일어나요. 자, 이렇게 됐을 때 중고 캬브 같은 경우는요, 캬브 세팅은 주행으로 설정할 수가 있고 소리로 설정할 수가 있어요. 이 새 캬브 같은 경우는요, 소리도 잡을 수 있고 주행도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중고 캬브 같은 경우는 아무리 rebuild를 하고 막 만져도 이 소리로 설정되는 차들은 약간의 개찡을 해요. 근데 이 새 캬브가 소리는 잡았는데 개찡을 한다는 거는 이거는 잡을 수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믹스처 스크류를 한번 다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믹스처, 믹스처 스크류 같은 경우는 공식적인 바퀴수가 인터넷에도 흔히 나와 있어요. 근데 정확히 그 바퀴수를 맞추냐 아니면 약간 덜 맞추냐 더 맞추냐, 이것도 차마다 약간씩 틀립니다. 무조건 거기에 맞추는 게 아니에요. 그러면 믹스처 스크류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믹스처 스크류를 돌렸는데도 아, gassing이 잡히지 않아요. 자, 그럴 때는 이 캔 커버, 타이머 커버라고도 하나요? 거기를 열어가지고요, 포인트, 엔진의 상사점 전기량을 약간 조절을 해줘야 돼요. 그래가지고 포인트를 조정하기 위해서 캔 커버를 땄습니다. 자, 이렇게 캔 커버를 따면 그 안에 흔히 포인트라고도 하고 펄스 코일이라고도 하는 그 포인트가 들어있습니다. 이 로드킹 차량 같은 경우는요, 구십팔 년식, 소프테일 같은 경우는 구십구 년식, 팔팔삼 같은 경우는 이천삼 년식까지 이거를 딱 따서 전기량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제가 말한 연식대는요, 다 에볼루션 차량들이에요. 이 에볼루션 차량 같은 경우는요, 굳이 매핑을 하지 않아도, 굳이 그 펄스 코일이나 ignition coil, 그 말발굽 소리 잘 나는 싸제품이 있습니다. 그거를 쓰지 않아도 이 순정 상태에서 약간의 조정을 통해서 말발굽 소리를 거진 다 높일 수 있고 주행 성능을 향상시킬 수도 있어요. 그러나 트윈 캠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캐브만 봐서는 영 소리나 주행 성능을 올리기가 조금 힘듭니다. 그럴 경우 매핑을 들어가야 되는데 에볼루션 차량 같은 경우는 매핑이 필요 없습니다. 이 진정한 기술자들만 만나서 금액만 맞은다면 이 순정 상태에서도 소리나 이 주행을 극대화시킬 수도 있거든요. 그럼 전기 포인트 조정하는 걸 한번 봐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포인트 전기량 조절로 이 gassing, 이 gassing은 잡았는데 아, 또 매연이 많이 나오더라고요. 자, 그럼 어떤 상황인지 한번 다시 봐보겠습니다. 매연이 엄청 늘었어요, 형님. 자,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다시피 이 gassing을 안 합니다. 이제 팍팍팍 기름도 잘 들어가고 아, 다 좋은데 이 매연이 늘어버렸습니다. 이 캬브 세팅은요, 소리도 잘 나와야 되고 주행도 잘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매연도 나오면 안 됩니다. 보통 이 캬브차 같은 경우가 이 매연 때문에 검사에 통과를 못하는 차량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. 그것 때문에 저도 디엠을 많이 받았거든요. 근데 거진 다 캬브의 문제였거든요. 그래가지고 뭐 캬브 세팅 통해가지고 매연을 잡았다라는 얘기도 저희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많이 해주셨어요. 어, 그래가지고 이 차량도 이제 포인트를 조금 조절해서 이제 매연을 다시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. 그럼 어디 한번 봐볼게요. 자, 이렇게 캬브 세팅 이 마지막 관문을 통과해서 이제 소리도 잘 나고 캬브가 새 거기 때문에 주행도 같이 잡을 수 있습니다. 주행도 잘 되고 개칭도 안 하고 매연도 안 나오는 캬브 세팅 차량이 이렇게 완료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캬브 세팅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어, 저로 인해서 이 매핑을 하지 않고 그 ignition 코일이나 뭐 펄스 코일 같은 말발굽 소리 잘 나는 싸 제품을 쓰지 않고 이 말발굽 소리를 낼 수 있다는 거를 제가 유튜브로 들고 와가지고 이렇게 성장을 했잖아요. 자, 내용을 한번 자세하게 다뤄봤습니다. 그러나 저는 전문가가 아닙니다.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자, 이렇게 만들 수도 있다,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캬브 세팅 하시는 사부님 같은 경우는요, 바이크 엔지니어는 아니에요. 근데 엄청난 기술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직접 하신 거고, 저는 개인적으로 직접 하시는 거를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. 그 진짜 잘못했다가는요, 바이크가 진짜 베릴 수도 있거든요. 저도 이 캬브 세팅에 대해서 많이 배웠고 많이 보고 많이 설명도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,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은 하고 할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저는 제가 직접 하지는 않아요. 아, 뭐 저희 형님들 기술자들이 많은데 저는 그냥 이렇게 맡겨버립니다. 저는 바이크 흔히 말해서 이렇게 조지기가 싫습니다. 자, 그럼 매연도 안 나오고 소리도 잘 나고 개칭도 안 하는 이제 형님의 완성된 캬브 세팅 완성된 차량이죠. 자, 말발굽 소리 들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. 아, 이거 팍팍 튀기는 게 튀기는 게 틀리네, 형님.
자, 이렇게 들으시는 것처럼 소리는 합격. 어, 소리 더 좋아졌습니다. 엄청 좋아요.
나도 캬브를 새 거로 갈아야 되나?
이제 매연이 나오나 개찡을 하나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자, 그럼 엑셀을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개찡도 하지 않고 매연도 나오지 않습니다. 어, 그리고 소리는 더 좋아진 것 같아요. 아주 완벽한 차량이죠.
아, 튀기는 게 완전 틀리네요, 형님. 이쪽, 이쪽이 큰 거 맞죠, 형님? 칠쪽. 아, 끝내주네. 아, 틀리긴 틀리네요, 형님. 새거가.
이렇게 캬브 세팅이 완벽하게 된 차량을 만나봤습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기 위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